네, 오늘은 TRUMP 대통령의 공개 청문회 소식보단 이 민주당 소식을 좀 전해드릴까 하는데요. 이제 잠시 뒤 조지아주 애틀란타에서 제오 차 민주당 대선 경선 제오 차 티비 토론회가 진행됩니다. 네, 아직까지 공화당 이 TRUMP 대통령 이 재선에 맞설 뚜렷한 민주당 측 후보가 유권자들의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이 언론들의 보도 속에, 자, 이제 오늘 이 시청하게 될 이 유권자분들을 위한 이 관전 포인트 좀 몇 가지 전해드릴까 합니다. 자, 인사이드 USA 정리해드립니다. 네, 일단 오늘 토론회는 지난 사 차 토론회보다 열두 명, 이 적어진 열 명의 후보만이 참여한다고 합니다. 아, 지금까지 선거 모금액과 여론조사 지지율 등을 감안해 압축된 열 명인데요. 참가하는 후보들 다음과 같습니다. 자, 조 바이든 전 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캘리포니아주 상원의원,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버니 샌더스, 그리고 억만장자인 투자자 톰 스테이어와 엘리자베스 워런 상원의원, 자, 그리고 에이미 클로버샤라는 상원의원과 아, 털시 개버드 하원의원, 그리고 코리 부커 상원의원과 피트 부티지지 인디애나주 사우스벤드 시장, 끝으로 사업가이자 유일한 아시안계인 앤드류 양 등 모두 열 명입니다. 자, 그럼 어떤 관전 포인트가 있는지 좀 정리해 드릴까 합니다. 자, 먼저 유력 후보는 과연 누구일까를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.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 결과들만 본다면 뚜렷한 일 등 후보가 보이질 않기 때문입니다. 자, 조 바이든이 여전히 강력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찌 보면 엘리자베스 워런이나 이 버니 샌더스, 그리고 최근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이 부티지지 시장 등의 추격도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. 자, 여기서 과연 오늘 토론에서 지난 사 차 토론회의 승자로 떠올랐던 엘리자베스 워런 후보가 과연 공격을 받게 될지, 아니면 부티지지 시장이나 조 바이든 후보가 공격을 받게 될지 관심이 되는 부분입니다. 네, 두 번째 관전 포인트 보겠습니다. 오늘 토론이 열리는 조지아주 애틀란타 지역에요. 오바마 전 대통령과 빌 클린턴 전 대통령 등 두 명의 전직 대통령이 방문한다고 합니다. 자, 물론 이번 방문이 과연 민주당이 주도하는 기후변화 대응과 관련이 있는 행사라고 하지만요. 자, 오늘 같은 날짜에 같은 지역을 방문하게 되면서 민주당 경선 제오 차 티비 토론회 흥행을 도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또 오늘 토론회에서 우리 관전 포인트 살펴볼 거는요. 이 논의되는 것 중에 과연 억만장자의 부유세를 제시한 엘리자베스 워런, 또 서민편에 서 있는 버니 샌더스 등이 유력 후보로 떠오르면서 과연 오늘 토론에서 이 억만장자를 겨냥한 치열한 공방전이 예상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번 민주당 경선에 뒤늦게 합류한 마이클 블룸버그 전 뉴욕시장도 바로 억만장자죠. 바로 이 마이클 블룸버그도 그 뒤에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물론 민주당 경선 오늘 토론에서 가장 주목받는 것은 바로 의료보험 이슈라고 합니다. 네, 전 국민의 의료보험, 하지만 이 중산층의 세금 인상 없이는 전 국민의 의료보험 가입 공약은 현실성이 없다라는 비판이 대두적으로 나왔는데요. 자, 이런 만큼 이번에 워런 후보가 과연 어떤 전략을 내세울지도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또 하나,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젊은 소수자 부티지지 시장이 이번 경선판을 흔들지 모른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올해 나이 서른일곱 살입니다. 서른일곱 살이기에 밀레니얼 세대를 상징하는 후보로도 알려졌는데요. 진보적 가치를 보수적 언사로 설파하면서 첫 경선지인 아이오와주와 뉴햄프셔주에서 노익장과 연륜들을 갖춘 거물들을 제치고 지지도 일 위로 부상했기 때문입니다. 자, 아직까지 뚜렷한 독주자가 없는 이 민주당 경선판을 오늘 토론을 통해서 과연 누가 흔들지 주목됩니다. 자, 이런 관전 포인트를 가지고 오늘 토론회를 지켜보시면 보다 흥미진진하지 않을까 싶어집니다.